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는 생활을 하려면은 내가 이전에 어디에서 어떻게 해서 복을 받았는가, 그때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복을 계속해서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당연하지 않아요. 내가 복을 받았다. 어디에서? 바로 그곳에서. 어떻게 해서 복을 받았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였더니. 너무나도 이유가 뻔한 겁니다. 방법이 너무나도 확실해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복을 받았던 때는 항상 같습니다. 시시때때로 그 환경에 따라서 또는 상황에 따라서 위치도 다르고 여러 가지 문제가 다를 수가 있지만은 그 때와 장소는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니 상황도 다르고 환경이 다른데 왜 장소와 그 방법이 다 똑같다고 얘기하는가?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올바르게 깨달아야 돼요. 말씀을 제대로 보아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만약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은 야곱은 베델에서 복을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 베델에 가야 됩니까? 아닙니다. 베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곳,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곳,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약속을 반드시 이루겠다고, 약속 이루기까지 떠나지 않겠다고 하신 곳, 바로 그곳이 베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나의 베델은 어디인가? 어떻게 하면 내가 베델에서 나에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약속하신 대로 복을 누릴 수 있고 주님을 만날 수 있고 그 주님께 경배할 수 있는가? 이걸 올바르게 말씀을 통해서 제대로 교훈을 받아야지. 야곱이 베델에서 복을 받고 우리도 나도 베델로 가야지. 그러면 여기서 비행기 타고 뭐 베델까지 갈 겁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정신을 차리지 않고 자꾸만 엉뚱한 소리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어디에서 복을 받았는지, 왜 복을 받았는지, 어떻게 복을 받았는지 제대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내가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기억해야만이 내가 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서 단을 쌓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그 베델은 어떠한 곳인지, 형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야곱이 들에서 돌베개 베고 자던 곳입니다. 쉽게 말하면 고난의 장소고, 또 어떤 장소입니까? 하늘 문이 열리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던 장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약속해 주셨던 장소, 바로 그것이 베델인 것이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 이전에 옛 구약 시대에는 이렇게 모든 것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광야 생활할 때는 성막이 딱 항상 있었고, 약속 땅에 들어와서 왕국을 이루었을 때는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졌고, 주님께서 오시고 난 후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속에 계시지요. 달라졌어요. 베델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고, 내 계명을 지키면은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우리가 너희 안에. 하나님 계신 곳이 바로 성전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그곳이 바로 베델이잖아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놓이든지, 내가 길을 가다가 문제가 생겨서 그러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시 달려와서 교회에 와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바로 그곳에서 내게 약속하신 하나님, 내게 계명을 주시고 계명을 지키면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희 속에 함께 거하겠다. 너를 도우실 수 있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줘서 우리의 마음을 성전 삼고 거하게 하시겠다. 이것을 믿고 내 베델은 바로 내 마음속에 있죠. 믿음을 간직한, 약속을 확실하게 믿는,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며 의심하지 않는 그것이 바로 베델이고, 그러므로 내가 어디에 있든지 어떠한 문제에 통하든지 나는 하나님과 항상 함께 있으니까 함께 하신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서나 기도하잖아요. 저는 어디에서나 기도하잖아요. 무엇이든지 기도할 수 있잖아요. 어떤 시간을 막론하고 기도할 수 있어요. 베델로만 가고 성전에만 가고 교회만 가서 기도해야 된다 그러면은 기도할 방법이 없는 거야. 근데 이제는 아니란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놀라운 사실을 기억하고 말씀을 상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랬습니다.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이 말씀은 묘한 말씀입니다. 이미 우리는 31절, 31장에서부터 보면서 밧단 아람에서 이미 야곱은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말씀을 듣고 밧단 아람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9절에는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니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이렇게 합니다. 복을 주셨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왜 밧단 아람에서 돌아왔다고 비로소 말씀하시는가 한 이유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밧단 아람에서 출발해서 나왔다고 해서, 그리고 가나안 땅에 도착했다고 해서 밧단 아람에서 돌아온 것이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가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던 곳, 그 베델에 도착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지 밧단 아람에서 돌아온 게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창세기 31장 3절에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13절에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단순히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게 아니고 내 출생지 베델의 하나님이니까 그곳에 기름을 붓고 서원했으니까 지금 일어나 이 밧단 아람을 떠나서 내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3장 18절 20절에 보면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100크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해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야곱은 하나님께서 베델의 땅 약속하신 하나님께로 가라고 했는데 그는 그리하지 아니하고 세겜 땅에 도착했어요. 세겜 땅에 도착해서 그곳에 장막을 치고 장막 친 곳을 돈을 주고 샀어요. 그리고 그 땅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그 장소를 엘엘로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
근데 문제가 발생해서, 이건 야곱의 생각이고, 야곱은 밧단아람에서 갑자기 가나안 땅에 도착했으니까, 그래서 내가 이곳에서 땅을 사서 장막을 치고 거하면서 하나님 앞에 제단도 더 쌓고 예배드리고, 그리고 이 땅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된 그 재물을 가지고 땅을 샀으니까 이 땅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땅이다. 축복의 땅이라는 거죠. 이게 착각인 거예요. 이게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야곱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생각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각 어디예요? 태어났던 곳, 내게 나타났던 베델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과 야곱의 생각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 세겜 땅을 그는 도착해서 돈을 주고 사고 난 다음에 엘엘로헤 이스라엘아 그러면서 하나님께 제단까지 쌓았지만은 아니에요. 그래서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 딸이 하나밖에 없는 딸이 세겜 땅 사람에게, 하몰의 아들에게 능욕을 당하게 돼요. 수치를 당했다는 것입니다. 부끄러운 일을 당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슬픈 일을 당했습니다. 왜 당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어겼기 때문이에요. 이 가나안 지역 땅은 그렇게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이 있는 땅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주겠다 약속하셨는가? 이 가나안 땅 사람들이 너무 악해서 그래요. 너무 악해서. 그래서 너무 악하기 때문에 지금도 그 발굴을 하고 이제 고고학적인 발굴이라든가 그 당시에 있었던 여러 가지 풍습이라든가 그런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이 땅이 오늘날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음란하고 굉장히 악한 것이 가득 찬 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땅에서 너희들을 솟구쳐낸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야곱이 그 하나님의 뜻을 생각지 아니하고 그 세겜성 앞에다가 장막을 치고 딱 버티고 살고 있으니까 세상 말로 해서 좋은 밥이죠. 좋은 밥이잖아. 야곱은 혼자잖아요. 물론 종도 있고 많은 재물도 있고 하지만은 종이 많은들 얼마나 많겠어요. 야곱이 혼자인데. 그냥 처음부터 아브라함 때부터 이어받은 게 아니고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14년 있는 동안에 만드는 재산이에요. 종이 많으면 얼마나 많고 군사가 많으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숫자가 많지 않아요. 그런데 성을 이루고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거 밥이에요. 내 밥.
재물도 많아. 그래서 세겜성 사람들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그 재산은 우리 것이다. 우리가 그냥 결혼만 하자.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례만 하면 된다. 할례만 하면은 저 재산 다 우리 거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그 장소에 도착해야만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온 것이 된다는 것. 두 번째로 베델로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베델로 올라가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2절 말씀에 야곱이 자기에게 집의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의 의복을 바꾸라 그랬습니다. 이방 신상을 버려야 된다. 우상을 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이 우상을 버려야 한다는 것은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야곱이 하나님 앞에 서원한 대로 실천을 안 했다는 소리예요. 창세기 28장 20절로 21절에 보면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돌아가게 무사히 돌아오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우상의 신상들, 저 우상을 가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식구들이 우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본문 4절에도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우상을 가지고 있어요. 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가기 위해서, 베델로 가기 위해서는 우상이 제거돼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정결케 해야 합니다. 죄 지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그대로, 살은 그대로, 그 상태 그대로 가서는 안 되는 거죠. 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의복을 바꾸어야 합니다. 의복을 바꾸라 했습니다. 의복 바꾸라는 소리 무엇입니까? 단순하게 옷을 바꿔 입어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제까지 살아온 방식을 바꾸라는 소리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각종 사람들이 그 위치에 따라서, 직업에 따라서, 또 살아가는 그 사람 그 장소에 따라서 사람들이 입는 옷이 다 달라요. 그렇죠? 그리고 민족에 따라서 옷이 또 다 다릅니다. 그 옷이 그 사람들이 살아오는 데 알맞은 옷이라는 소리죠. 그렇다면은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곳에 하나님을 만나 뵙기 위해서 가는 때는 그것에 맞는 옷이 필요하다는 소리입니다.
이것을 신약적으로 이야기하면 로마서 13장 12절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워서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두웠던 옛날에 죄악된 그 모든 것을 다 습관을 버리고 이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정신을 가지고 새로운 출발을 해야 한다는 소리죠. 두 번째로, 세 번째로 생각하는 것은 베델로 왜 올라가야 하는가? 왜 베델로 올라가야 되는가? 3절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너무나도 분명하죠? 베델로 올라가야 된 이유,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던 하나님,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즉 약속하신 대로 내게 그대로 이루어 주신 하나님이란 것입니다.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1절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거기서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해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 하나님께 그곳에서 제단을 쌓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단을 쌓게 되는 것입니다. 왜 베델로 올라가는가? 이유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베델로 출발한 결과가 우리에게 확실합니다. 내 마음대로 정하고 난 다음에 결정하고 행동하는 거, 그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은 어디에서 받는가? 베델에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하나님께로부터 복이 내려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명하신 곳 베델에 도착해야지 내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베델이 아니고 세겜 땅에서 그곳에서 장막을 치고서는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다 하고는 그러면 거기에 복을 내는 거 아닙니다. 거기에는 복이 내리지 않아요. 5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자, 그런 것도 야곱이 떠났지만은 아무도 야곱을 따라오는 자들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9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 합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랬습니다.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베델로 출발하고 도착했더니 하나님 그곳에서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10절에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주십니다. 11절에 번성하리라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12절에는 약속된 땅을 주리라 하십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했던 것, 이삭에게 약속했던 것, 그 약속된 복을 이어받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약속을 이어받는다는 것입니다. 나 혼자서 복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되어지고 이어져 오던 그 복이 계속 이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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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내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이런 것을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을 필요도 없습니다. 복을 받지 못할까 노심초사하며 아버지의 눈치 보기나 속일 필요가 없습니다. 왜? 이제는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께 친히 이름을 지어주신 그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야곱이 아니에요. 야곱은 발 뒤꿈치를 잡았다는 뜻이잖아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고 이겼다는 뜻이잖아요. 전혀 달라졌어요. 이제는 사람이 달라지고 위치도 달라지고 모든 것이 신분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눈치 보거나 전전긍긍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아브라함과 이삭에 이어진 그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께 직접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도 축복을 주시겠다고 친히 찾아오셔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너는 복이 될지라, 너와 후손, 너와 내 후손들에게 영원히 복을 주리라. 모든 세상 모든 사람들, 민족들이 내 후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이 약속을 했어요. 이 약속하신 것을 그냥 아브라함에게 줬던 거 내가 너에게 줄게, 이게 아니고 이삭에게 똑같이 또 말씀하세요. 똑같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말씀대로 똑같이 이삭에게 또 말씀하시고, 이삭에게 했던 그 말씀을 그대로 야곱에게 찾아서 그대로 말씀하십니다. 이하 동문 이거 아니에요. 이하 동문하면 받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하 동문 이거 없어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 또 이삭에게 약속하셨고, 이삭에게 약속했던 것, 야곱에게 또 약속하시고, 이렇게 자 약속을 계속해서 확실하게 전해주는 거죠. 이하 동문하면은 이게 이상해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 그게 무슨 복이지? 모르잖아요. 이야기 들을 수 있겠죠. 이야기를 듣다 보면, 전해 듣다 보면 자꾸만 내용이 바뀌어요. 내용이 바뀌게 돼 있어요. 그럼 나중에 보면은 엉뚱한 소리를 하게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직접 찾아와서 똑같이 약속을 그대로 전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전해주시니까 바뀔 일이 없어요. 너무나도 분명하고 그것은 너무나도 확실하게 변함없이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어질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더하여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이 이삭에게 갈 때는 그냥 그대로 왔습니다. 이삭에게 받았던 복이 야곱에게 갔을 때는 또 그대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 복이 그 후대로 갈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달라져요. 아브라함에게 이어지는 사람은 이삭이고 이삭에게 이어지는 사람은 야곱이겠지만은 야곱에게 이어지는 사람은 어때요? 12명의 아들이 있어요. 12명의 아들에게 똑같이 복이 들어가니까 넘쳐나기 시작하잖아요. 이 12명의 지파의 사람들이 똑같이 그 후손들이 똑같이 그 복을 이어받게 되니까 더 확실하게 번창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성경 말씀은 번성하고 번창하고 이 말씀이 따라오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봐야 돼요. 밧단 아람에서 돌아온 것은 내가 마음대로 세겜성 앞에 돈 주고 사고 곧 엘렐로 이스라엘 했다고 해서 그게 약속의 땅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께서 찾아오지 않으시고 그곳에서 복을 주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곳에 복을 줄 수 있어요. 왜? 그곳에 찾아오셔서 이곳에 있지 말고 베델로 가라고 하셨잖아요. 바로 35장 1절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이 말씀은 이전에 하신 말씀과 조금 달라졌죠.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했습니까? 약속의 땅에 도착하니까 다시 달라졌어요. 내용이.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셨어요. 이전에는 말씀만 하셨지만은 이제는 직접 나타나셨다는 것이고, 그리고 나타나셔서 복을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올바로 읽고 올바른 신앙생활이 무엇인가? 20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실 때, 밧단 아람을 떠나서 가라고 하실 때에 내 마음대로 정해놓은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곳 베델로 가야만이 그것이 올바른 신앙의 자세다.
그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이다. 올바른 신앙생활 해야만이 복을 받는다. 요걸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많겠지만은 그 많은 문제 가운데서 항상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내 마음대로 정해놓고 내 마음대로 결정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결정한 대로 우리가 따라서 하나님 친히 찾아오셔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그래서 영원한 복을 이어받는 행복한 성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감사합니다. 사랑하여 주셔서 택하시고 택한 저희들에게 영원한 복을 이어받게 하기 위하여 친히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은 행하게 하여 주셔서 야곱과 같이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뜻을 정하고 장소를 정하고 그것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면서 그곳에 제단을 쌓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깊이 명심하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하나님 친히 찾아와서 복을 주시는 그 귀한 복을 마음껏 누리는, 승리하며 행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